모양으로 보아서 난봉옥이라는 거 알 수 있지요. 온주카 난봉옥이라고 하시네요. 크기는 이 정도 되고요. 약간 작은 것도 있고 좀 이렇게 큰 것도 있거든요. 이런 온주카 난봉옥 6만원에 주신대요. 이 정도 양이에요. 오, 색감이 굉장히 예쁘지요.
선인장.
이런 선인장이 있는데 이름은 미하노비치 금이에요.
미하노비치.
크기는 이 정도 되고요. 이런 미하노비치 금 16,000원이라고 하시네요. 40개 정도 있어요. 헤비옥 금이에요. 오, 색감 정말 예쁘지요. 크기는 이 정도 돼요. 8포트 있는데 6만원에 주신대요. 오, 얘는 색감이 이런 색감을 띠고요. 얘는 색감이 조금 다르지요. 오, 얘는 자구도 여기 이렇게 달고 있네요. 오, 자구는 하나같이 다 달고 있네요. 둥근 투구 같은 이런 오배사 크기는 이 정도 되는데 이런 걸 다 2만원에 주신대요. 난봉옥 대품이에요. 크기는 이 정도 되는데 위에서 봤을 때 크기가 이 정도이지 이렇게 아래서부터 보게 되면 상당히 크거든요. 대품 난봉옥 각각 3만원에 주신대요. 색감도 크기도 모두가 다른 난봉옥 금이에요. 상당히 크거든요.
왕대품.
키도 종이컵보다 크고요. 위에서 봤을 때는 이 정도고요.
왕대품.
왕대품이에요. 오, 얘는 더 크거든요. 색감이 다르지만 이쪽도 난봉옥 금이래요. 이쪽은 실생이라고 하네요. 크기가 이 정도 되고요. 사장님하고 이야기하셔서 적절한 가격으로 구입하세요. 참고로 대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엄청 있다고 하시는데 과연 얼마일까요?